안녕하십니까. 우리공화당 당원 채지민입니다. 비 오는 평일에 모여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려요. 우리의 뒤쪽을 보면은 저 한심스러운 민트색 돔을 저 경찰차들이 굉장히 애써서 둘러싸고 있어요. 안에도 저 형광색 옷 입은 불쌍한 경찰분들이 보여요. 뭐 좀 보호할 가치가 있어야 보호하는 보람이 있을 텐데, 그쵸 여러분? 우리 대부분이 태어나기도 전에 저기 저 중부유럽에 있는 체코라는 나라가 공산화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뭐 그때는 우리 대부분 태어나지도 않았었겠죠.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느냐 하면 그 당시 체코는 굉장히 발전한 나라였는데 그냥 공산화됐어요. 몇 가지 배경이 있었어요. 첫 번째, 국민들의 친소적 경향이 있었다. 국민들이 대부분이 선동이든 뭐든 어떠한 이유로 친소련적인 성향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좌빨이었다는 얘기죠. 공산당, 그때는 공산당이 있었어요. 공산당하고 친사회주의적 성향을 가진 정당들이 대부분 높은 지지율과 높은 투표율, 높은 득표율, 그렇게 빨갱이한테 정권이 넘어갔죠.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아시면 솔직히 못 웃어요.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코시체 강령이라는 것을 선포를 했어요. 그 다음엔 그, 그 합법적인 그 절차로 인해서 공산화된 체코란 나라에서는 우파정당 활동이 일체 금지돼 버렸습니다. 그 일련의 사태를 다 묘사한 책에서 말하기를 이런 대목이 나와요. 그때 여러 체코의 우파 정당들이 연대를 해서 힘을 합쳐보려고 했지만 때는 이미 늦었다. 지금 우리나라가 그 꼴이 되냐 안 되느냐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 여기에는 또 이 대목이 나와요. 좌파 출신 의장이 굉장히 큰 힘을 발휘했다. 지금 우리나라랑 완전히 똑같지 않습니까? 좌파 일중대, 좌파 이중대, 좌파 삼중대, 그리고 좌파 정당 출신 정신나간 국회의장에 우파 정당 네임밸류 값을 못하는 저 식물 정당과 그 수많은 위성 국회의원들, 자기 뺀직합 하나 못하는 국회의원들, 자신의 소임 하나 제대로 하지 못하는 국회의원들, 불과 칠십 년 전에 체코가 자기 나라 수십 년 동안 버려가면서 다시 이런 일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모범 케이스를 손수 보여주고 그렇게 후진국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공산화의 늪에서 기어 올라왔건만 우리나라는 어떻게 팔십 년이 다 흘러서야 그러한 똑같은 과오를 저지른단 말입니까? 문희상 국회의장은 당장 자복하라! 문희상은 자복하라!
우리는 공, 종북주, 종북 무슨 공포, 공포에 빠진 사람도 아니고 무슨 좌파에 대한 피해망상에 빠진 사람도 아니에요. 무슨 우, 어떻게 골수 우종이라고 표현을 하던데 그 골수 우종이 뭔지 저도 좀 보고 싶어요. 어떻게 공산화가 잘못됐고 김정은 저 종북 주사파 빨갱이 문재인 토착 빨갱이 정권이 잘못됐다고 말하고 이렇게 부동산 공유제를 하겠다느니 공수처를 만들겠다느니 하나하나 대통령의, 대통령 자리만 가지면은 삼권을 다 찍어 누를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다 잘못됐다고 말하는 게 어떻게 우종이 될 수 있습니까? 문화적으로 이제 우리를 수많은 프레임이 엮어왔습니다. 대표적인 게 극우 프레임이에요. 조금만 우파 발언을 하면 극우라고 찍어 누르고, 조금만 좌파가 잘못됐다고 하면 너네는 잘못됐다고 하고 우종 틀딱이라고 하면서 찍어 누르고, 심지어는 이십 대, 삼십 대가 좌파가 잘못됐다는 댓글만 써도 당장 구태수구 좀비 틀딱으로 변신당해서 그렇게 인민재판을 당하는 게 지금 인터넷 여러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 좌파도 얼마 없어요. 소수의 집단화된 적폐 좌파들이 계속해서 우파를 찍어 누르고 있습니다. 우파의 불행은 제대로 된 핵을 중심으로 뭉치지 못했다는 거예요. 우파의 지금까지의 우파의 가장 큰 불행은 지금까지 있었던 든든한 축이었던 지도자였던 박근혜 대통령을 그렇게 불법 탄핵으로 보내버릴 때, 저렇게 감옥에서 천일 넘게 투쟁하도록 만들 때 그렇게 국민들이 무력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나 많이 모이고 천만이 모이고 바로 바꿀 수 있었는데도 그런 기회를 놓쳐버렸다. 우파의 불행은 지금까지 있었던 여러 기회를 놓쳤다는 데 있습니다. 솔직히 앞으로 몇 가지 기회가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공수처가 통과가 되든 통과가 안 되든 간에 우파에게는 적어도 지금까지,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릴 수 있는 기회가 몇 번은 더 옵니다. 하지만 여러분, 말로만 하다가 그냥 목숨 바치자 깨어나자 이러고 말로만 하다가 아니면 누군가가 해주겠지 하면서 나서지 않다가 그리고 잘못된 핵이 잘못됐다고 말을 못하고 저렇게 배신을 하고 뒤통수를 치고 우파 국민을 배신하고 또 배신하는데 그걸 잘못됐다고 말하지 못하고 고개나 조아리다가 또다시 기회를 놓쳐버리면은 그때는 우리나라에는 영원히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겁니다.
단순히 감정적인 배신자, 개인에 대한 원망, 누군가 내가 좋아하는 누군가를 배신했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배신자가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해서 지금 이 상황을 이 지경으로 만든 사람들은 우파 국민에 대한 배신자요, 역적입니다. 저는 역적이니 배신자니 하는 말들을 어려워서 솔직히 싫어했어요. 쉬운 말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사람들은 우파 국민의 뒤통수를 쳤습니다. 더 이상 뒤통수 맞지 마세요, 여러분. 더 이상 저 한심한 국회의사당에 들어있는 저 잘못된 이십 대 국회 적폐 세력들한테 뒤통수 맞지 마십시오. 제대로 된 정치인과 제대로 된 사상을 가진 애국우파 국민, 제대로 된 애국우파 지도자를 여러분께서 보호하고 힘을 실어주지 않으면 대한민국엔 영원한 기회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 말아먹은 문희상은 자폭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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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빨갱이 문재인 좌파독재 정권 끌어내자! 대한민국 말아먹는 좌파독재 악법 공수처를 반대한다! 감사합니다.